할렐루야! 이렇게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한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또 다른 감동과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서는 이제 한 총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바리새인. 이 사람은 예수님을 자기의 집에 초대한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예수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한 여인이라는 이름 지칭, 한 여인으로 지칭되는 한 사람. 이렇게 총 세 명의 사람들이 오늘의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어요. 바리새인의 초청을 받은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의 집에 찾아갔는데 한 여인이 길을 가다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의 집에 있는 것을 보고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 곁으로 찾아가 예수님의 발을 닦고 예수님의 발에 입 맞추고 그 발에다 이제 또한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그러한 행동을 하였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은 마음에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이 만약 선지자라면 이 여인이 죄인인 것을 알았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걸 보니 이 사람은 참 선지자라 말할 수 없겠구나 라면서 마음속으로 실망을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의 마음을 아시고 그 뒤에 바리새인을 꾸짖으시며 여인에게 더한 축복을 남겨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에 등장하는 세 인물들 중에서 우리는 이 여인과 바리새인의 모습을 잘 살펴보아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거나 그 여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는 바리새인으로 살고 있는지 이 여인처럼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랄게요. 먼저 바리새인을 볼게요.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청한 사람이에요. 즉, 초대를 해서 대접해야 되는 그러한 입장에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후에 예수님의 말을 들어보면 참 이상하게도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은 하였으되 그렇게 성대하게는 대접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씻, 발 씻을 물을 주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또 뭐 감람유도 바르지 아니하였다. 환영의 입맞춤도 하지 않았다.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 극진하게 대접한 것이 아니라 그냥 아, 저 사람이 그냥 잘 나간다더라 그런 소문을 듣고 그냥 우리 집에 온 김, 이제 이 근처에 온 김에 우리 집에서 밥 한 끼라도 하고 가세요 라는 그런 느낌으로 예수님을 초청한 그러한 모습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는 여인이 예수님께 대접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 선지자라면 저 여자가 죄인인 걸 알았을 텐데 아, 참 실망스럽네 라면서 마음속으로 혼자 결론 짓고 혼자 실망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 특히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사이에 많이 보이는 모습이에요. 예수님을 초대는 해요. 예수님, 예수님께 나아가기는 해요. 교회에 나오긴 해. 근데 예수님을 대접하진 않는 거예요. 그냥 아, 예수님이 뭐 능력이 있다더라, 예수님 잘 믿으면 복 받는다더라, 그 정도만 알고 그냥 교회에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뭐 누구 따라서 교회에 오고, 누구 때문에 교회에 오고, 아니면 교회 나오면 복 받는다니까 교회 나오고, 맨날 맨날 갔었으니까 늘 가던 거니까 일단 가고, 그런 식으로 교회를 찾는 사람들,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을 나에게 초대하긴 하지만 예수님을 내 안에 제대로 들여서 대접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과 같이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가도 놀라운 능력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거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예수님을 판단하고, 아, 예수님 좀 실망스러운데? 나한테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겠는데? 라고 말하면서 그냥 적당한 거리만 유지하려고 하는, 예수님과 그냥 아는 사람 정도면 충분하다, 그런 느낌으로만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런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인은 어떠, 어떠했나요? 여인은 예수님을 보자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향유를 준비하고 그의 발 앞에 나아가서 그의 발 앞에 눈물을 흘리며 그의 발을 씻기고 또 그의 발에 입맞추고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극진한 대접을 하였어요. 그는 분명 자기가 죄인임도 알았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서 더욱 예수님께 제대로 말도 붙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초대할 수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이 집에 초대된 것을 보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그 향유를 붓는 그런 행동을 하였던 그러한 사람인 거예요.
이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한 묘사는 복음서의 여기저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 향유가 정말 값비싼 향유임을 다른 복음서에서는 드러내고 있어요. 어떤 복음서에서는 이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라는 그러한 얘기가 있어요. 삼백 데나리온이면 대략 일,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벌 수 있는 그러한 돈이라고 말해도 될 거예요. 왜냐하면 대략 하루 일당이 사, 아, 일 데나리온인데 삼백 데나리온이면 삼백 일간 일해서 버-, 모을 수 있는 돈이니까 그 정도면 거의 일 년 연봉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큰 돈이 들어가는 그러한 향유를 예수님께 대접하기 위해서 부어버렸던 거예요. 그렇게 그 여인은 자기가 가진 가장 좋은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대접하였던 거죠. 교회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예수님께 대접, 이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초청하기에는 너무나 염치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럼에도 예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 먼저 예수님께 다가가고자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들은 자기가 죄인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는 너무나 죄 많은 사람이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음을, 우리가 너무나 큰 죄 때문에 사실은 멸망당해야 함을 이미 잘 깨닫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너무나 감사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 하나님을 극진히 대접하는 사람들이 이런 한 여인과 같은 사람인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칭찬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한 여인의 행동을 보시고 그녀를 칭찬하셨어요. 다른 복음서에서 또 얘기를 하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얘기하셨어요. 다른 곳에 복음이 전해질 때에 이 여인의 행동도 같이 전해서 이를 기억하고 기념하라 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행동을 가지고 찬양도 있어요. 내게 있는 향유옥합, 그 찬양이 이 말씀을 가지고 만든 찬양인 거예요. 내게 있는 그 가장 귀한 것을 주께 가져와 그에게 모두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여인이 할 수 있었던 최고의 대접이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바리새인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지, 또는 한 여인과 같이, 이 여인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마음속으로 잘 한번 되뇌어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내가 바리새인처럼 살고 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그 여인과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것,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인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과 바리새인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더 큰 빚을 탕감받았기에 그 주인을 더 사랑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이 말은 반은 맞고 우리에게는 반은 틀리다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 가운데에 적게 탕감받은 자가 없어요. 모두가 생명을 빚졌고 모두가 지옥에 가야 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탕감해 주신 거예요. 우리 모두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는데 거기에 많고 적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너무나 큰 빚을 탕감받은 거예요. 거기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예배의 자리에 묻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게 너무 큰데 그 사람을 보면서 아, 네, 감사했습니다 하고 그냥 가버리면 그 사람도 맨 섭섭할 거잖아요. 내가 큰 맘 먹고 그 빚을 모두 탕감해줬는데 그 사람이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바로 뒤돌아서 가버리면 얼마나 마음이 공허하고 섭섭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도 그런 감정이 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 모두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아, 하나님 그거는 좀 감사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앞으로 그냥 아는 사이로만 지내요 라면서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면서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아, 이, 이 사람들이 나와 함께 더욱 즐겁게 예배하면 좋겠는데, 그들이 더욱 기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는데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러한 큰 빚을 탕감받은 만큼 기쁨과 감사로 이 여인과 같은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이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